세계 경제가 추운 겨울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산업별로 경기가 꺾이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고 물가는 상승하는데 물가를 잡는다고 금리는 오르고 미국의 금리 인상이 달러화 강세를 부르고 이중고 삼중고에 정신이 없습니다. 이런 시기에 웃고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바로 중동 산유국들입니다. 국제통화기금 IMF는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거듭 하향 조정하느라 바쁜데요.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들이 경기 침체에 빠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런데 IMF가 추산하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무려 7.6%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단연 돋보입니다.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 있듯 고유가 덕분에 산유국들의 돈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와 함께 중동 산유국들의 정치적 위상도 높아졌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7월 사우디아라비아를 직접 방문해 원유 증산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하고 빈손으로 돌아가는 굴욕을 맛봤죠. 올라프 슐츠 독일 총리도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해 에너지 외교를 펼친 바 있는데요. 중동을 찾는 강대국 정상들의 발걸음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배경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습니다. 전쟁이 유가를 끌어올리며 중동 산유국들의 영향력을 높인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구조적 흐름도 바꿔놓았습니다. 러시아에서 유럽으로 향했던 에너지 흐름이 러시아를 향한 경제 제재 등의 이유로 끊기며 유럽 국가들은 러시아의 대안으로 중동 산유국을 찾을 수밖에 없게 됐고요. 그런데 고유가 덕분에 찾아온 중동의 활기는 유가가 떨어지면 반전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올 수도 있겠죠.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과거에도 여러 차례 그런 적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중동 산유국들의 에너지 시장 지배력 강화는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진행되는 흐름이란 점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탈탄소를 강조하는 현 상황은 역설적으로 중동 산유국들의 시장 지배력을 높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석연료 시대가 끝날 거란 전망 때문에 석유 시추와 같은 일에 투자할 새로운 주체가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앞으로 몇 년은 석유 수요가 꾸준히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의 시장 강자들의 지배력이 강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막대한 오일머니는 중동에서 사업을 하거나 중동 국가를 파트너로 하는 사업자들에게 커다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중동을 주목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어떤 곳들이 중동에서 사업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중동에서 업력이 많은 국내 건설사들, 석유나 가스를 운반하는 데 쓰이는 배를 만드는 조선사, 한류를 수출하는 엔터테인먼트 회사 등 다양한 업종이 중동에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에너지와 관련한 사업을 하는 두산에너빌리티도 주목해볼 만한 곳입니다. 중동 산유국에서 사업을 하려면 이들이 뭘 원하는지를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중동 산유국들의 최대 관심사 가운데 하나는 아이러니하게도 탄소 중립으로 향하는 에너지 전환입니다. 중동 산유국들 역시 언젠가는 탈탄소 사회로 나아가야 하고 석유와 가스가 퇴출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석연료를 통해 벌어들인 돈을 저탄소 경제구조로 탈바꿈하는 데 투입하고 이를 통해 에너지 전환 시대에 다시 개편될 에너지 시장에서도 지배력을 유지하는 게 최우선 과제일 수 있는 것입니다. 중동 산유국들이 다른 어느 곳들보다 수소 경제 활성화에 진심인 이유도 수소가 에너지 전환 시대의 매개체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산유국들은 에너지 전환 시대에도 지역적 이점을 누릴 공산이 큽니다. 일조량이 좋고 바람이 잘 불어 태양광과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 발전에 유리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발전을 통해 전기를 소비하고 남는 전력을 활용해 물을 분해해 수소로 만들고 이를 수출한다면 지금 석유나 가스를 수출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에너지 수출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우디아라비아가 대대적으로 추진하는 네옴시티 건설 계획에는 태양광과 풍력 설비를 활용해 세계 최대 그린수소 생산시설을 세우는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수소 시대에도 에너지 시장 주도권을 이어가겠다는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한국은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중동과 비교적 원만한 데다 한국 기업들은 에너지 전환이나 수소 산업에서 나름대로 경쟁력을 축적해왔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예전부터 중동 지역에서 종류를 불문하고 많은 사업들을 수주해왔습니다. 올해만 사우디아라비아에서 2조 3천억 원대 수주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런 만큼 중동 사업 노하우도 있고 중동과 관계도 형성돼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중동 산유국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과 두산에너빌리티의 사업은 접점이 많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수소 시대에도 최대 수소 수출국이 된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그런데 여기에는 일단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합니다. 사막 지형이라 물이 부족한 중동 국가들로서는 바닷물을 담수화하는 일이 식수와 공업용수 등을 마련하는 데도 중요하지만 수소 강자가 되기 위해서도 중요한 것이죠. 두산에너빌리티는 해수 담수화에서는 10년째 세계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 수주도 여러 번 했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태양광이나 풍력 연계, 그린수소 실증 과제에도 참여하고 있는 만큼 그린수소 생산 기술을 확보하고 관련 실적을 쌓는다면 중동에서 그린수소 생산 사업에 참여해 일감을 늘릴 수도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린수소 생산까지는 아직 경제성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게 많을 텐데요. 이 때문에 최종적으로 그린수소 사회로 나아가기 전까지 과도기적으로 블루수소가 먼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블루수소는 천연가스에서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탄소 배출 없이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인데요. 천연가스 생산량이 많은 중동 산유국들로서는 화석연료에서 그린수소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에너지 시장 지배력을 유지하는데 블루수소가 매우 요긴할 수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2020년 국내에서 최초로 수소 액화 플랜트 건설 계약을 맺은 바 있는데요. 이 플랜트에서 블루수소를 생산하고 액체 형태로 만들어 수소 필요처에 공급하게 됩니다. 블루수소 사업은 수소 수출국으로서 입지를 다지려는 중동 산유국들과 또 다른 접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밖에도 중동 산유국들의 원전 건설과 원전과 연계한 수소 생산 등도 두산에너빌리티의 향후 일감이 될 수 있습니다. 화석연료를 팔아 돈을 쓸어 담고 있는 중동. 화석연료의 혜택을 누구보다 많이 누렸기에 그 이후의 시대를 대비하는 데도 더 간절합니다. 이런 중동 국가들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다면 중동은 분명 기회의 땅이 될 것입니다.